습하지 않고 뽀송한 반지하입니다. 입주 청소 완료되어서 굉장히 깔끔한 상태입니다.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습니다.
반갑습니다. 슈퍼맨 부동산입니다.
위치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광교 초등학교를 걸어갈 수 있는데요. 이렇게 5분 정도 걸립니다. 롯데백화점과 뉴코아 아울렛도 걸어갈 수 있습니다. 이렇게 15분 정도 걸립니다. 지하철역은 예술회관역이 가깝습니다. 이렇게 12분 정도 걸립니다. 오늘 보여드릴 집 앞에 나왔습니다. 근처에 주안 8동 성당이 있습니다. 그리고 마트도 가까이에 있습니다. 오늘 보실 집 2002년에 준공된 총 4층 빌라 건물입니다. 집 앞에 주차 몇 대 가능해 보입니다. 오늘 보실 집은 계단 한 번 내려오는 반지하 매물입니다. 매물 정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매물번호 주안동 6975 주안동 인성하이츠입니다. 2002년 3월에 준공되었고요. 총 4층 건물 중 해당 층 지하 1층입니다. 매매 4,500만원 초급매물로 나왔습니다. 다세대주택 등기이고요. 전용면적 41.91제곱미터, 내부 실면적은 13.5평 정도로 측정하였습니다. 방 셋, 주방 겸 전실, 화장실 한 곳, 베란다 한 곳의 구조입니다. 깔끔한 상태의 공실입니다. 반지하지만 많이 습하지 않고 뽀송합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오늘 보실 집은 반지층입니다. 2002년도에 준공된 집이고요. 내부 실면적은 약 13.5평, 방 셋, 주방 겸 전실, 화장실 한 곳, 베란다 한 곳의 구조입니다. 입주 청소 해놓아서 깔끔한 모습입니다.
여기는 현관 입구 쪽의 침실입니다. 크기는 약 2.4에 3.4m. 여기는 안방입니다. 크기는 약 3.3에 3.3m. 도배 안 한 상태인데요. 곰팡이나 결로 없이 깔끔합니다. 여기는 화장실입니다. 어느 정도 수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샤워 공간 넉넉히 확보되었고요. 수압이 굉장히 좋습니다. 여기는 주방 앞쪽의 세 번째 침실입니다. 크기는 약 2.3에 2.2m. 주방 겸 전실 공간입니다. 싱크대 상태 좋은 편입니다. 냉장고 자리가 있고요. 3구 가스레인지가 빌트인되어 있습니다. 주방 옆쪽으로 위치한 베란다입니다. 보일러는 2016년식인 것 같습니다. 자, 정리해 드릴게요. 깔끔한 상태이고요. 반지하지만 전혀 습하지 않고 뽀송한 느낌이 나는 집입니다. 쾌쾌한 냄새도 일체 없습니다. 도배지도 예전 거 그대로인데요. 상태 좋아서 그대로 사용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저렴한 가격의 반지층입니다. 편하게 문의 주시고 실물 구경하러 오세요.